일. 임영웅 모래 알갱이 멜론 탑 백 일 위. 가수 임영웅이 신곡 모래 알갱이로 실시간 음원 차트 일 위를 싹쓸이 한 데 이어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탑 백 일 위에 오르며 인기에 박차를 가했다. 지난 유월 오일 오후 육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 임영웅 새 싱글 모래 알갱이는 유월 육일 오전 팔 시 기준 멜론 탑 백 일 위에 올랐다. 동시에 또 다른 주요 음원 플랫폼 지니 탑 이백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다. 앞서 모래 알갱이는 오일 오후 아홉 시 멜론 실시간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인기몰이에 나섰다. 모래 알갱이는 육일 오전 일 시 지니에서도 실시간 차트 일 위에 올랐다. 벅스에서는 육일 영 시 기준 이 위를 기록했다. 멜론 탑 백에서는 육일 영 시 기준 이 위에 올라섰으며 드디어 팔 시 기준 일 위에 오르며 넘버원 면모를 또 한 번 보여줬다. 첫 자작곡 엘 빅 런던 보이에 이은 임영웅의 두 번째 자작곡인 모래 알갱이는 따뜻하고 서정적인 가사와 함께 임영웅의 고품격 감성이 돋보이고 있다. 잔잔한 파도 소리는 물론 임영웅의 휘파람이 담기며 힐링을 안긴다. 임영웅 이십삼 주차 멜론 차트 점유율 일 위 차트 스코어 삼만 삼천팔백육십 점 대중적 인기 입증하며 존재감 빛내. 이천이십삼 년 이십삼 주차 멜론 차트 임영웅의 성적표는 국내 종합 열 곡, 발라드 다섯 곡, 랩 한 곡, 록 세 곡, 트로트 열여섯 곡, 포크 두 곡, 오스트 한 곡, 재즈 한 곡 등 총 삼십구 회 차트에 진입하며 존재감을 빛냈다. 임영웅은 트로트, 재즈 등에서 일 위에 올라 이관왕을 차지했다. 임영웅은 이십삼 주차 멜론 차트 오월 이십구일 유월 사일에 스물여덟 곡을 올리며 괄목할만 성과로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지난주 멜론 차트에 진입한 총 사백팔십구 명 팀의 아티스트 중에서 삼십구 회 이상 진입한 아티스트는 두 명 팀으로 상위 영 점 사 퍼센트에 해당된다. 임영웅의 차트 스코어는 삼만 삼천팔백육십 점 마이너스 이백구십오 점, 차트 점유율은 삼 점 구 퍼센트로 차트에 진입한 사백팔십구 명 팀의 아티스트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전액 현금 박치기 전지현 아이유 임영웅 부동산 재테크도 흥그사색 이슈와치. 한 번에 목돈을 만지는 것이 가능한 연예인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를 물색한다. 과거 요식업 등 사업으로 돈을 불리는 것에서 나아가 부동산, 주식 투자 등으로 돈을 불리는 재테크가 활발해지고 있다. 특히 연예인들이 수익형 부동산에 큰 관심을 보이는 가운데 최근에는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사들이는 차원이 다른 재테크 클래스를 보여주는 스타들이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야말로 이그사세 그들이 사는 세상이다. 배우 전지현 백삼십억 원 펜트하우스 전액 현금 매수. 오월 십일 중앙일보는 지난해 개인 간 거래 최고가 백삼십억 원을 기록한 서울 성동구 성수동 일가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사십칠 층 매수자가 배우 전지현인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다. 전지현이 현재 가진 부동산의 총 시세는 천사백억 천오백억 원으로 추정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송중기와 이웃 아이유, 백삼십억 초호화 빌라 분양. 아이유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 고급 아파트 에테르노 청담을 약 백삼십억 원에 분양받았다. 해당 빌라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인 청담동에 있어 주택 매입 시 대출이 불가능해 전액 현금 납부해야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에테르노 청담은 배우 송중기가 약 백오십억 원에 분양받은 것으로 잘 알려진 아파트다. 가수 임영웅, 펜트하우스 오십일억 전액 현금 매입. 임영웅은 지난해 구월 삼십일 서울 마포구 서교동 메세나폴리스를 매입했다. 매일경제 보도에 따르면 임영웅은 오십일억 원의 최고층 펜트하우스의 소유권을 넘겨받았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직전가 삼십삼억 팔천만 원 대비 십칠억이 영만 원 뛴 가격으로 지난해 서울에서 집값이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로 꼽혔다. 별도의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지 않은 점으로 미뤄 전액 현금 매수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룹 방탄소년단 알엠, 지민 나인원 한남 전액 현금 매입. 알엠과 지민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서울 용산구 한남동 소재 최고급 주택 나인원 한남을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부동산 전문지 스카이데일리에 따르면 알엠은 나인원 한남의 공급 면적 이백구십삼 점 구삼, 전용 면적 이백사십사 점 삼사오실을 육십삼억 육천만 원의 분양 전환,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사들인 것으로 전해졌다. 임영웅, 케이비에스 뉴스궁 출연한 이유는 비티에스 급이라는 것. 가수 임영웅이 케이비에스 뉴스구에 출연하게 된 이유가 공개됐다. 케이비에스 소름 돋는 결단. 임영웅 구시 뉴스 전격 출연 인터뷰를 통으로 진행했단 굉장히 놀라운 일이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일 구시 뉴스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한 케이스가 있었느냐? 있었다. 방탄소년단이다. 임영웅이 방탄소년단 급이라는 것이라고 덧붙였다. 임영웅 인터뷰는 오월 삼십일일 녹화로 진행됐다. 마이 리틀 히어로는 임영웅 소속사 물고기 뮤직에서 제작해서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하는 시스템이다. 케이비에스는 소속사를 통해 이 프로그램을 산 후 고민에 빠진 부분이 있었다. 프로그램 홍보 방법이라고 말했다. 이 프로그램을 알릴 수 있는 최적화 방법은 예능 출연이다. 그런데 다른 예능에 출연해서 본인의 예능을 홍보한다? 말이 안 된다. 케이비에스 측에서 내부 회의를 한 결과 임영웅이 케이비에스 구시 뉴스에 출연할 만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케이비에스 입장에선 과감한 도전이다. 그건 임영웅의 영향력과 인지도를 인정한 것이다. 이찬원, 소아암 백혈병 환아의 도움 가왕전 상금 전액 기부. 한국소아암재단에 백오십만 원 쾌처. 가수 이찬원이 소아암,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 백오십만 원을 기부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지난 오일 이찬원이 선한스타 오월 가왕전 상금 백오십만 원 전액을 어려운 환경 속에서 치료받고 있는 소아암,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 기부했다고 밝혔다. 이찬원의 이름으로 전달된 기부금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 난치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아들의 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이다. 이찬원은 선한스타를 통한 누적 기부금액 삼천구백구십삼만 원을 돌파했다.